삼촌 게임해! 네, 삼촌 게임의 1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76번부터 밀리패드 요거부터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게임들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지난 플레이를 보시면 되겠어요. 밀리패드 뭔 게임이지? 내가 누구야? 아, 이게 맞추는 거구나. 뭐지? 벌레들인가? 아야, 벌레들이 오기 전에 다 공격을 해야 되는 거로군요. 꽝. 아니면 지금 이렇게 해서 해야겠다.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어? 어려운 게임은 플스로도 충분하단 말이다. 저는 옛날 게임은 조금 쉬운 게 좋아요. 대부분의 옛날 게임들은 어렵죠? 난이도 조절 같은 거를 잘 안 합니다. 뭐야, 위아래로도 움직일 수 있었어? 슈팅도 아닌 것이 뭐. 네, 아무튼 이런 게임입니다. 더 하고 싶은 마음은 안 들지만 게임 오버가 될 때까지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번 판은 깼네. 어? 아니야? 깬 게 아니야? 다음 게임으로 넘어갑니다. 바니아랜드 이런 게임도 있네요. 바이너리랜드. 이진수? 구린하고 말론을 고를 수가 있네요. 남자애가 구린이고 여자애가 말론인가 봐요. 그냥 색깔만 다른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얘가 여자이고 얘가 남자일 수도 있어요. 네. 자, 뭐야. 둘 중에 한 명. 아, 똑같이 움직이는 거네요? 좌우 대칭으로 제가 왼쪽으로 가면 쟤는 오른쪽으로 가고요. 이거를 이용해서 공격을 쫙 했네요. 아, 일종의 퍼즐 게임이네요. 그쵸. 그래서 첫 판은 잠깐만. 아, 이렇게 해서 맞춘 다음에 이렇게 해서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한 명만 이렇게 통과하면 안 되는데, 둘이 만나면은 같이 움직일 수 있겠는데, 그러면? 만나기가 어렵네. 둘 다 저기로 올라가야 되겠죠? 이렇게? 어? 시간 지났어? 아, 뭐야, 어렵다. 자, 아까보단 잘할 수 있겠죠? 자, 아, 얘를 여기다 가둬 놔야겠다. 이렇게 끝에 갔다가 가운데서 만나면 되잖아. 깼다. 밤밤밤밤밤밤밤밤밤밤밤밤밤밤 이 노래네요. 이거 의외로 이게 난이도가 있습니다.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적이 나타나기 때문에. 어? 얘는 이렇게 자유롭게 이동하는 애였군요. 쟤네를 먼저 처리해야 되겠다, 그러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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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끝. 깼다. 해보고 싶으시죠? 네. 아빠게임에, 이 아빠게임의 게임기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대씩 장만해보세요. 광고가 아닙니다. 이거 중고로는 아주 싸게 구하실 수가 있거든요. 아, 이거 보너스 스테이지구나. 쟤 구해줘야 되는구나. 그쵸.
갔다가 뭐야? Yes. 아, 보너스 스테이지가 아닌가? 라운드 3? 점점 난이도가 올라가고, 죄송합니다. 아, 끝이야. 네, 대충 이런 게임이에요. 재밌겠죠? 다음은 발트론. 이거 뭐야? 킹라이온이야? 아니네요. 볼트론이 아니고 진짜 발트론이네요. 아, long long time ago. 옛날, 먼 옛날. 슈팅 게임이네요. 저 위에는 뭐 미니맵인가? 아, 속도 조절도 할 수가 있네요. 앞으로 가면은 이렇게 빨라지고. 근데 이 게임의 목적이 뭐지? 그냥 앞으로 다 깨면서 가면 되는 건가? 새로운 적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뭐지? 게임 정체가? 그냥 이게 끝이야? 어딘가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배경이 바뀌었습니다. 이게 계속 뿅뿅하니까, 예전에 게임을 뿅뿅이라고 했어요. 뿅뿅하니까 음악이 잘 안 들리는데 음악 한번 들어볼까요? 아! 음악 듣다 죽었네요. 뭐야, 4대나 남았어? 이거 뭐, 재밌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생명이 많이 있을까요? 이건 좀 특이하네요. 앞으로 가면은 이제 스크롤이 빨라지는 거.
근데 8비트 게임 중에서도 그래픽을 보면 꽤 초창기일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여러가지 뭔가, 저 CCTV야? 여러가지 특수효과 같은 것을 좀 의도한 흔적들이 있네요. 제작진이 굉장히 고생했을 것 같지는 않고, 그냥 이제 적당히 하고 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보스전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어? 나오나? 보스 나오나? 아! 두 마리 남았어? 한 마리 남았어? 아, 의도한 거 아닙니다. 일부러 죽은 거 아니에요. 일부러 죽은 거 아니에요. 제가 게임을 그렇게 잘하진 않지만 그렇게 되게 못하는 것도 아니에요. 네. 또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지만. 어? 코알라다. 먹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일부러 죽은 거 아닙니다. 79번째 버거타워라는 게임이, 버거타임? 이건 뭐야? 햄버거? 플레이어 1 레디. 뭐야? 빵공장 같은 건가? 아, 잠깐만, 어떻게 하는 거야? 너무 어려운데? 직관적이지가 않은데요? 적은 누구지? 뭐야? <clears throat> 잠깐만 봅시다. 저 위에 요리사 목숨이 두 개가 있고, 저 위에 우유인가? 나를 쫓아오는 건 누구야? 먹어야 될 건 뭐지? 아, 이렇게 해서 없애는 거구나. 아니야, 확실하지 않아. 햄버거를 이렇게 딱 하는 건가? 이렇게? 햄버거? 햄버거를 쌓아주는 건가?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이 게임을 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제가. 이렇게 쌓아주고, 아! 일단 햄버거 한 장만 완성해보자. 이렇게 가고, 가고, 안돼. 잘 도망가고, 이렇게 가고, 가고, 안돼, 안돼. 어떻게 도망가야 돼? 이어서 되는 거죠. 좋아. 공격당하기 전에 쟤네를 먼저 공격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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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야, 한 장이라도, 한 햄버거 패티, 햄버거 하나라도 완성 좀 해보자. 이 매정한 놈들아. 이렇게 공격이 가능하군요. 안 돼, 안 돼. 한 장만 완성해보자. 그치. 얘를 먼저 쭉쭉쭉, 쭉쭉, 쭉쭉쭉 밟아줘. 쭉쭉쭉, 쭉쭉쭉, 쭉쭉쭉. 도망가, 도망가. 밟아주세요. 도망가세요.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안 돼. 아, 하나만, 하나만. 얘 하나만. 이거 하나만. 이거 하나만. 얼른 밟아서 이거 하나만. 제발 완성. 하나만 완성. 아, 다 완성시켜야 되는구나. 게임 깨려면. 야, 이렇게 되면 어떡하라는 얘기야. 도망가, 도망가. 위에서 깔아뭉개. 깔아뭉개. 좋았어. 어? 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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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야, 야.
깨나? 못 깨나? 야야야, 이것들아. 나를 좀 봐줘. 아, 안 돼! 으. 한 판만 더 해보겠습니다. 아, 이것들이 진짜. 아니, 그렇게 다 달려들면은 나한테 어떡하란 얘기야, 이것들아. 아이스크림 챙겼다. 도망가. 저 조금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도망가. 야, 얘네 한 번에 몰아버려. 이것들아. 좋았어, 좋았어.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안 돼. 도망가, 도망가. 아. 그래도 지금까지 한 것 중에 제일 잘한 것 같은데요. 이거 사. 어? 이거 사. 좋았어. 안 돼. 지금 거의 한 장은 완성했고요. 나머지 세 장을 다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 조작이 엄청 중요하네요. 빠르면서도 정확한 조작이 필요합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못 깨는 거야, 이번에도? 한 번만 봐주라. 진짜로. 인간적으로. 인간적으로 하자, 좀. 위에 궁지에 몰리면 안 돼. 안 돼. 깨보자, 좀. 억울하지도 않아? 어? 이것들아. 너네 때문에, 어?
아, 좋아. 잘했어. 잠깐만. 아, 안 돼. 아, 우. 우. 안 돼. 야, 이것들아. 아. 뭐 게임이 이렇게 어려워. 다음 게임 넘어갑니다. 게임은 즐거우려고 하는 거지 빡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까지 재밌게 잘했습니다. 버드위크. 버드위크 게임 스타트. 뭐야? 조종할 수가 있고요. 목적이 뭐지? 나비들 잡아먹어야 되는 건가? 나비를 물어서 여기 애기들한테 갖다 주는 거구나. 아, 엄마 새 일과네요. 저 독수리는 피해야 되는 거군요. 굉장히 특이한 게임이네요. 특이한 것이 뭐 재미라는 말은 아니에요. 그냥 특이하다는 것이죠. 쟤 난리 부리고 있다. 그래, 이거 먹어. 입술에 딱 이렇게 해야. 뭐야, 울다가 죽었어? 죽었어? 뭐야, 다 먹었다는 거야? 못 먹었다는 거야? 응? 아, 다 먹은 건가 보네요. 깬 건가 보다. 천사가 돼서 날아간 게 아니고 많이 먹어서 배부르다, 이제 나 날 수 있다, 이런 거군요. 자, 먹어라. 어? 왜 안 먹어? 왜 줘도 못 먹어? 어? 이것들아. 자, 먹어. 저 밑에 너구리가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애기들을. 어. 자, 먹어. 엄마는 또 잡아올게. 어?
쟤한테 걸리면 안 되겠죠? 저를 잡아먹으려고. 자, 먹어. 어휴, 됐습니다. 한 마리씩 더 주면 이제 다음 판으로 가겠죠? 잡았다. 밑에서는 이게 세상의 이치입니다. 내가 이렇게 나비를 잡는 동안에 쟤는 저를 잡으려고 난리브로스를 때리고 있어요. 독수리도 또 저를 잡고 싶겠죠. 하지만 저는 피해야 됩니다. 어미새이기 때문에. 애기들한테 먹을 것을 갖다 줘야 되는 어미새이기 때문에. 이 감동적인 인간극장을, 아니 새극장이죠. 새극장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제 니네 날아오를 수 있지 않겠니? 어? 아니야? 됐다. 그래, 넌 날아올라. 아! 오, 깜짝이야. 쟤는 그냥 배경인가? 독수리? 어? 뭐야? 힘이 없나? 야, 나비, 일로와. 나비 잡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지금까지 한 대도 안 죽었던 건가? 한 대래. 한 마리도? 자, 너도 이거 먹고 날아가렴. 아직 부족하구나. 한 마리만 더. 됐어. 야, 너 안 먹어? 저도 못 먹어. 빨리 먹고 싶다고 난리를 부려봐. 그래. 이런 게임입니다. 이거 계속 이렇게 하기에는 굉장히 좀 지루한데요. 뭔가 딱 이렇게 바뀌어야 할 맛이 날 텐데. 자, 먹이. 먹이. 아! 야, 이거 너무하잖아. 둥지로 침투하면. 게임 오버입니다. 버드위크를 끝으로 몇 번째였죠? 삼촌게임의 16번째 시간은 이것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플레이로 또 봬요. 안녕.